저희도 이제 PM을, 그러니까 저도 암웨이를 10년 하고 PM을 또 5년 하고 캘러리까지 이제 가봤는데, 이제 그거 이제 제가 말이 왔다 갔다 하지만 이제 결국 우리가 물류하는 거잖아요. 제품 유통을 하는 거잖아요. 유통을 하면서 이제 제가 일하는 사람으로서 뭐냐면 내 거 외에는 남의 걸 권할 수가 없어. 내 거 안에서 다 좋아야 돼. 그러잖아요. 그러면서 뭐 어떻게 보면 약간 억지도 될 수도 있고 내가 완전히 느끼거나 이 제품이 완전 빠지지 않으면 권하기도 힘들고, 그러면서 또 유통이기 때문에 이게 어느 정도 매출이 나와야 되잖아요. 그래서 매출에 대한 서로 부담감? 나도 올려야 되고 너도 올려야 되고 네가 먹어줘야지 나도 좋고 이런 것들 해서 이런 물류 유통에 조금 한계를 좀 많이 느꼈어요. 되게 부담스럽다 이제는. 그러니까 젊을 때야 그냥 이렇게 성공한다 하고 막 뭐하고 한다 하지만, 그래서 이 회사가 바라는 거 뭐냐면 제품을 만들 때 바라는 게 첫 번째 누구나 감당할 수 있는 비용. 그래서 비용이 되게 낮아요. 거의 공장도가 그대로 주신다고 보면 돼요. 근데 그래서 저희도 싸다고 하니까 아예 처음부터 생각도 안 했어요. 근데 내용을 보니까 PM 이상이에요. 제품력이. 암웨이는 훨씬 넘고. 그래서 그 쓰는 원료 하나하나가 그냥 쓰지 않았고 배합도 완전히 과학적으로 다 해놨더라고요. 그래서 근데 뭐냐면 우리가 아무리 네트워크 우리 설명할 때 그러잖아요. 공장에서 만들어서 직거래를 해서 최대한 좋은 생산 원가에 사람들한테 좀 조금이라도 싸게 주는 거고, 이 혜택을 우리한테 35% 돌려준다지만 결국 이 35%가 이 물건값에 들어갈 수밖에 없는 거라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는 이거마저도 없다고 보시면 돼요. 이거가 전혀 안 들어갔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뭐 공장에서 만든 물건가 그대로 왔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여기에 콜라겐 제품이 있거든요.
네.
쉽게 생각하면 콜라겐 제품이 PM 콜라겐도 소콜라겐이에요. 얘도 소콜라겐이고 요 1형, 3형 들어있고 염증에 관련된 그런 콜라겐 외에도 같이 들어있어요. 한 4-5가지 들어있는데, 그러면 이제 얘만 먹어도 그냥 위장 쪽 소화기 쪽이 원래 콜라겐 부족하면 제일 먼저 문제가 생기거든요. 그거 잡으면서 관절도 잡고 콜라겐 부족한 사람들 관절 꼭 필요하잖아요. 그런 것들 하면서도 콜라겐 효과를 낼 수 있다면 진짜 성능적으로 되게 좋더라고요. 근데 가격적으로 PM이 한 7만 원 정도 해요. 6만 8천 얼마가 기니까 여기는 3만 원, 2만, 그러니까 27, 제일 비싸거든요. 이게 27불. 그러면 한 3만 원 정도 이렇게 돼요. 그러니까 그거에 이 35%가 빠졌다고 보시면 돼요. 여기도 어떻게 보면 네트워크처럼 이게 굉장히 좋은 퀄리티로 만들었어요. 일단 네트워크 제품은 좋은 퀄리티, 좋은 원료 그거잖아요. 그리고 자기네들 기술력. 그러니까 여기도 그건 다 있어요. 다 있고 있지만 이 35%를 안 넣었다. 이게 큰 차이예요. 그리고 직거래로 소비자들한테 여기 접속해서 각자 필요한 전 세계 WW 와이파이만 터지면 다 들어와서 먹을 수 있는, 그래서 누구나 감당할 수 있는 가격으로 공급한다. 두 번째, 그리고 이 원료들을, 그러니까 세계 최고의 원료들을 쓴다. 그렇게 쓰려고 노력을 하고, 먹어서 좋은 제품은 있을 수 있지만 좋은 제품을 먹었다 해서 모두 다 결과를 보진 않거든요. 결과까지 보고 또 이 제품을 만들 때 전혀 합성제, 그 부형제 만들려고 막 PM 같은 경우는 또 스테비아를 되게 많이 써요. 그러니까 몸에 좋긴 한데 이걸 많이 먹다 보니까 당들이 올라가서요. 그러니까 그런 거마저도 안 넣어요. 그러니까 맛이 조금 많이 리얼해요. <laughs> 그건 조금 불편한 건 있긴 하더라고요. 근데 그걸 또 잘 조합하면 맛도 찾을 수 있으니까 그래서 그런 것들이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요 개념이라고 보시면 돼요. 일단은. 그러면 이거는 그러니까 사람들 아까 그런 제가 말한 먹고 영양제를 먹고 싶어, 네트 말고 나머지 먹고 싶은데 찾아 또 돌아다니니 이런 회사 하나 찾아서 진짜 내가 원하는 제품들이 웬만한 구성들이 다 돼 있으니까 먹다 보는데 거의 공장도가 어디 물류든지 네트가 아니더라도 이걸 꼭 들어가게 돼 있잖아요. 자기네도 뭐 광고비, 유통비 뭐 뭐 해서 그러니까 이걸 넣은 제품이 안, 그래서 여기는 같은 류의 타사 제품하고도 가격 비교를 해놨어요. 근데 성분으로 따지면 성분이 저희가 더 가짓수 더 많이 들어갔더라고요. 근데 3분의 1 가격. 거기서 또 3분의 1 가격. 거기도 최저가들 제품을 선정했음에도 불구하고 또 3분의 1 가격이니까 정말 저렴한 가격. 저렴한데 정말 우리가 감당해서 진짜 먹을 수 있고 건강을 찾을 수 있는. 그러니까 이제는 그러니까 잠깐 먹었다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평생 건강 관리잖아요. 그러니까 이것도 하다가 안 하니까 없어져 버리잖아요. 그냥 건강도 마찬가지예요. 먹다 안 먹으면 또 다시 돌아오면 되는 경우도 많고, 왜냐면 또 스트레스 받고 생활습관 안 좋고 하다 보니까 그랬을 때 꾸준한 관리. 근데 이제 저는 PM을 하면서.